음, 자, 갑시다. 곰인형. 갖고 있는 게 곰인형, 호미, 가위. 요거는, 요것도 내려놓을게요, 여기다가. 음, 나중에 쓸 일이 있으면 갖고 또 내려오면 되니까. 이 건물 사이에 중간 지점에 두면 참 편할 것 같아. 요거는 장도리 뽑는 거. 어. 자, 한 가, 가족이 단란하게, 단란하게 살았을 법한 주택 건물이다 라고 하네요. 이거는 자석에 실매다른 거고, 요거는 꼬챙이. 그리고 올라가면은 아까 우리가 미처 회수하지 못한 로프가 있죠. 등산용. 그걸 가지러 갑시다. 어허, 나오셨어요, 니마. 아이고, 나오셨어요. 어, 나오셨어. 아, 그거 한번 해봐야 되는데. 그 뭐야, 철창 그거 가위로 잘리나 안 잘리나? 이거 회수한 다음에 가가지고 한번 가위로 한번 잘라봅시다. 먹고, 여기는 더 이상 이제 얻을 게 없을 것 같아. 음, 다락방은 이제 올라올 일이 없어요. 내려가고. 자, 방심하지 마. 어, 귀신 항, 귀신이 있어 항상. 그치? 그치. 난 니들 동선은 다 알고 있다고 내가. 어? 내가 니들 머리, 머리 꼭대기에 있다 내가. 양발은 못 대는구나. 자, 로프. 일단 로프는 어디다 써야 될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일단 쟁여놔요. 어. 그리고 가위를 챙겨가지고, 원래는 니퍼가 이, 철창은 니퍼로 잘라야 되는데 니퍼가 없으니까 이걸로 한번 해봅시다. 해보고 안 되면 말면 되지 뭐. 철창 안에 빠루가 있는데 그걸 꺼내면은 귀신 있다. 소리 났다 지금. 아닌가? 기분 탓인가? 근데 가위로 안 되는구나. 어, 가위로 안 돼. 가위로 안 돼.
철망이 이제 두꺼워서 저걸 가위로 안 되네. 제가 보기에는 그 니펑, 니펑가 뭔가를 찾으려면은 리어카를 밀어가지고 그 옆에 창고 같은 데로 들어가서 도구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려면은 이 빌어먹을 비밀번호를 또 풀어야 되네 또. 잠깐만, 이렇게 됐고. 잠깐만, 수도꼭지 그거를 이걸로 못 돌리나? 이거 아니고 렌치를 못 돌리나? 자이 간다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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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보라색이야. 아니야, 안 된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무조건 손잡이가 있어야 되네 이거. 어? 자, 지금 보자. 지금 풀어야 되는 게 지금 제가 있는 이 건물, 어, 개인주택, 주택 건물, 이거 여기 이 층에 가면은 올라가자. 그것도 단서는 다 나, 찾았다고 나와 있는데 왜 노란색으로 뜨지? 단서는 찾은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이게 노란색으로 나온다는 거는 이, 된다는 건데 이게 보트와 관련된 비밀번호? 근데 나는 보트와 관련된 뭔가를 찾은 적이 없는데 왜 노란색으로 뜨지? 이걸 일단 패스. 잠깐만. 자, 잠깐만. 이게 뭘까요? 잠깐만, 이게 뭐 뜻이 있는 단어야 이거? 잠깐만. 자, 한번 봅시다. 자, 이걸 놓칠 뻔했네. 자, 사전이 어딨더라 보자. D E F O R M I. 어, 있네? 뜻이 뭐야 이거? 기형?
기형이라고 써있네. 기형. 예. 발음은 어떻게 하는 거야?
Deformity.
디, deformity? Deformity? 어허.
Deformity.
오케이, deformity. 어, 그래. 뜻이 기형이에요. 기형. 기형. 근데 이게 어, 이게 뭘까? 음, 모르겠어. 일단 모르겠어요. 그리고 하, 일단 일단 그래, 알았어. 설마 보트를 어? 제 생각인데 그냥 제 생각 상상이에요. 그냥 보트에다 밧줄 맨 다음에 밧줄 땡겨가지고 보트 끄집어내는 거 아니지 설마. 아우 깜짝이야. 아, 진짜 방심하면 꼭 나타나가지고. 보트에다가 밧줄 맨 다음에 땡겨가지고 물 안에 있는 거 끄집어, 끄집어내는 거 아니지 설마. 어? 그냥 내 상상인데. 어? 그러면 지금까지 해왔던 현실 고증은 다 뭐가 되는 거니? 그치? 그지 그지. 어. 참 현실적인 게임이야, 그죠? 어... 자, 리어카 있는 데로 가봅시다. 자, 세이브 한판 하고. 야, 근데 오늘 안에 이거 엔딩 보겠냐 이거 근데? 아, 슬슬 걱정된다 이제. 예, 좀 공략 아시는 분들은 좀 도와주세요. 독서를 권장하는 듯한 벽화가 그려져 있다. 이게 분명히 단서일 거야, 분명히. 무언가에.
음. 창문도 저걸 포함해야 되나? 창문 지금 저거 유리, 유리 개수가 두 개잖아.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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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설마. 이. 창문 개수도 포함하면은 뭐 유리, 유리 개수 어 아니지. 아니면 팔, 이 창문 모양을 그대로 보면은 팔, 이, 팔, 삼이잖아. 해보자. 어. 팔, 이, 팔, 삼. 팔, 이 맞으면 대박인데. 아니야. 아니면 가운데 있는 게 이게 책이 두 권이 아니라 세 권인가 이게? 약간 애매하긴 해요 이게. 어, 두 권이 아니라 세 권 같이 보이기도 해. 아니면 팔삼팔삼 이렇게. 팔. 아니야. 아니면 아까 똑같이 이삼 이삼 이것도 아니고. 하... 뭘까? 자, 퍼즐 좀 잘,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한번 풀어보세요 한번. 어. 뭘까요? 단서는 이거예요. 예. 이게 뭘까요 이게? 음. 이, 아니 팔, 이, 팔, 삼도 아니고 팔, 삼, 팔, 삼도 아니고 이, 삼, 그러니까 이, 삼, 이, 삼도 아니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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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도 아니고. 잠깐만. 음, 아까 내가 안 한 것도 있었나? 잠깐만. 이, 이, 삼, 이, 삼, 이, 삼.
팔삼팔삼. 뭐야? 바퀴에 네 자리 잠, 번호 자물쇠가 튼튼히 채워져 있다. 근데 이게 어디야 여기가? 힌트를 주는 것 같은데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 어디지? 내가 아까 갔던 곳인가? 어디지 여기가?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그치, 여기가 어디야? 아, 여기가 어디지? 병원인가? 주택인가? 잠깐만 가보자. 이게 단서가 아니었어 이게? 아니면 저기 있는 책 그림이 두 개잖아. 다른 데 책이 두 개 더 있, 책이 그림이 더 있던가 아니면은 책이 책이 꽂혀 있는 데가 또 있다던가 뭐 그런 거 아닐까? 아까 보니까 뭐 책장 같은 게 나와 있던데 아까 전에는 거기 방금 전에 왔, 갔던 곳에는 책이 두 권, 세 권 있었죠? 여기 같은데. 됐다잉. 자, 이제 안 당한다 이제. 이게 조금이라도 늦게 내려오면은 죽어요 그냥. 여기잖아. 여기 아니구나. 여기 아니었어. 여긴 줄 알았는데 여기 아니었어. 병원인가 본데 그러면. 책장. 이 책장이 아니구나. 여기도 아니지. 피아노밖에 없지. 혹시나 싶어 다락방 올라왔지만 다락방도 아니야. 어, 병원이야 병원. 병원, 병원 한번 가봅시다. 자, 더 이상 방심 따윈 없다. 뛰는 버튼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뛰는 버튼이 없어. 아쉽게도.
자, 아까랑 거기 뭐야 힌트 줬던 그 장소랑 똑같은 장소를 찾아야 돼요. 여기도 아니지. 그럼 이 층으로 가야 돼. 뭐야? 여기도 아니야. 옆방인가? 이 방도 아닌데. 이거 풀 수 있나? 이게 볼트너트가 아니잖아 이거. 딱 봐도 드라이버인데 이거 풀 수 있는 게. 참 난감하다. 뭐부터 해야 되냐? 일단 지금 본 게 다예요. 어, 이 맵의 모든 걸 다 보신 거야. 아, 나는 이제 뭐 하면 되냐? 갖고 있는 게 곰인형, 호미, 가위, 어, 그니까 못 잡아 빼는 거. 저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장도리는 아닌 것 같고, 장도리는 저거 아니지. 망치 뒤에 달려있는 게 그게 장도리지. 이건, 이거는 밧줄, 자석, 렌치. 이게 단데 이걸로 선풍기가 안 풀리겠지? 그거는 나사라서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고. 리어카가 지금 리어카 아니면은 이쪽에 있는 잠긴 문, 그러니까 보트 그림이 그려진 그 문으로 가서 열어야 되는데, 이 문, 문에 보트 그림 그려져 있죠? 근데 이게 딱히 이 보트 그림이 밖에 있는 보트랑 관련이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뭘까? 알파벳 순서라고 하기에는 너무 기니까 이게 뜻이 deformity 해가지고 기형, 기형이라고 써 뜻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하, 이거를 너무 이게 또 깊게 생각하면은 깊게 생각할수록 너무 또 어? 착각의 늪에 빠져 또 어? 이게 단순하고 쉽게 생각해야 되는데. 아니면 이따가 잠깐만 나가봐, 일단 나가봐. 이거를 호미로 한번 뜯어봅시다. 이거 마루 호미로 대, 호미로 될래나? 굳이 저 안에 빠루가 없어도 호미로 될래나 모르겠다. 호미로 찍어가지고 될래나? 호미 호미 호미야. 이게 호미인가? 호미. 자, 땅 팔 때 쓰던 호미인데 이게. 자, 뭐든 하나만 걸려라. 제발 부탁이다. 하나만 걸려라. 자, 왔다 갔다 하다 시간 다 가네. 아니야, 안 돼. 지금 보라색이야. 보라색이라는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예, 노란색이 떠야 돼. 아, 초록색이나 노란색이 떠야 돼. 호미로 안 되는 거네. 아, 아까 그 장소가 어디지? 리어카가 표시했던? 지금 다 뒤져봤는데 한번 더 가볼까? 생, 생전 처음 보는 장소야. 내가 거기를 간 적이 없어, 내가. 여긴데 여긴데 내가 간 적이 없거든. 내가 이 장소를 내가 이 장소를 제가 간 적이 없어요. 건물 다 뒤져봤는데. 음. 책꽂이가 있고 왼쪽에 티, 전자레인지인지 티비인지 모르겠는데 있고 중간에 창문이 있고 이런 장소가 없어. 이게 왜 나온 거야? 알 수가 없네. 그리고 이건 뭐야? 아우 위험했다. 아우 죽을 뻔했다. 아 진짜. 아 위험했다. 좀 전에 위험했다 이거. 아. 음... 다시 한번 탐색을 해볼게요. 예. 여기서 포기할 수 없지. 아니면은 여기를 통해서 어디 가야 되는 건가? 아 진짜 할맛이 진짜. 근데 여기를 어떻게 나가야 돼? 옆 건물의 옥상이면 어디를 얘기하는 거야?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를 몰라가지고. 창문을 깨야 되나? 설마? 어? 창문을 아까처럼 부셔가지고 나가야 되나? 한번 해볼 가치가 있어. 한번 해보자. 요거는 드라이브, 무조건 드라이버야 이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도구를 가져오자. 한번 해보자. 지금 당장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이것저것 다 한번 손대보자.